결국 이별을 택한 경도.
잘 살자.
홀로 남은 지우에 대한 압박은 점점 심해지는데 경도는 최후의 반격을 준비하죠.
강민우 씨, 총알 다 떨어졌죠.
과연 해피엔딩일까요? 자, 경도를 기다리며 십일 회 바로 들어가 볼게요. 십 화 마지막에서는 경도가 지우에게 이별을 고하는 듯한 장면이 나왔죠. 아마 경도는 강민우를 막고 지우를 지키기 위해 이런 선택을 하는 것 같아요. 강민우는 지금 완전히 벼랑 끝에 몰렸어요. 지우가 혼외자 사실을 먼저 공개해버리면서 강민우가 쓰려던 카드 중 하나가 무력화됐잖아요. 하지만 강민우는 마지막 남은 카드가 있죠. 바로 경도와 지우의 불륜설이에요. 그리고 조진원과 함께 이 계획을 실행할 것 같아요. 조진원은 지금 경도와 지우를 떼어놓고 싶어서 안달이 났잖아요. 강민우는 이걸 이용하는 거죠. 강민우가 조진원에게 제안할 거예요. 서지우와 이경도를 불륜기사로 보내버리자고요. 조진원은 아마 기다렸다는 듯이 응할 거예요. 본인이 먼저 생각했던 방법이니까요. 그렇게 십일 화 초반에 기사가 터질 거예요. 자림어패럴 서지우 상무, 정략결혼 중에도 계속된 불륜, 조진원과의 혼인 파탄도 이것 때문? 기사 내용은 경도와 지우가 스무 살 때부터 사랑하는 사이였고 지우가 조진원과 정략결혼을 한 이후에도 계속 관계를 유지했다는 거예요. 물론 이건 완전히 조작된 이야기죠. 경도와 지우는 스물여덟 살 때 이미 이별했잖아요. 하지만 강민우와 조진원은 지우가 결혼 생활 중에도 경도와 몰래 만났다, 이런 식으로 여론을 조작할 것 같아요. 그리고 조진원은 거짓 증언도 할 거예요. 아내가 다른 남자를 사랑하는 걸 알면서도 참았다. 그게 너무 힘들어서 약에까지 손을 댔다. 그렇게 혼인도 파탄이 났다. 이렇게 조진원을 피해자로 만들면서 경도와 지우를 악인으로 몰아가는 거죠. 여기서 더 큰 문제가 생겨요. 이전화에서 지우가 자신이 혼외자라는 사실을 먼저 공개했잖아요. 이건 강민우보다 선수를 치려던 작전이었어요. 하지만 이게 오히려 역효과가 나는 거예요. 여론이 이렇게 돌아갈 거예요. 엄마도 불륜했고 딸도 불륜했네. 자림어패럴은 그런 불륜 가문인가? 완전히 최악의 상황이죠. 지우가 선의로 진실을 밝혔던 건데 강민우가 이걸 악용해서 오히려 더 큰 타격을 준 거죠. 자림어패럴의 이미지는 완전히 바닥으로 떨어져요. 주가도 폭락하고 거래처에서의 계약 해지 통보가 들어오기 시작해요. 그리고 강민우를 필두로 이사회가 움직이기 시작하죠. 이사들이 지우에게 책임을 지라고 압박해요. 지우는 정말 힘들어해요. 회사를 살리기 위해 노력했는데 오히려 자신 때문에 회사가 무너지고 있는 거니까요. 경도는 이 모든 걸 지켜봐요. 지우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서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경도는 결심해요. 내가 지우 곁에 있으면 지우가 더 힘들어져. 내가 떠나야 지우가 살 수 있어. 바로 그때 동훈일보에 해외 특파원 공고가 뜨는 거죠. 경도는 망설임 없이 지원해요. 그리고 지우에게는 아무 말 하지 않죠. 예고편을 보면 경도와 지우가 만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지우가 말하죠.
갈 거구나.
이 한마디가 정말 슬퍼요. 지우는 경도가 특파원에 지원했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경도가 떠나기로 결심했다는 것도 알았죠. 지우는 경도를 붙잡고 싶어요. 하지만 붙잡을 수가 없죠. 왜냐하면 지금까지 경도가 자신을 위해 포기한 게 너무 많거든요. 스무 살 때, 스물여덟 살 때, 그리고 이번에 시카고 연수까지 경도는 늘 지우를 위해 자신의 꿈을 포기해왔어요. 그리고 지우는 알아요. 자신과 함께 있으면 경도가 계속 힘들 거라는 것을요. 그래서 지우는 경도를 붙잡지 못해요. 그저 눈물만 흘릴 뿐이죠. 경도가 지우에게 말하죠.
우리 잘 살자.
이렇게 경도는 지우에게 세 번째 이별을 고하는 거예요. 스무 살 때 첫 번째 이별, 스물여덟 살 때 두 번째 이별, 그리고 서른여덟 살인 지금 세 번째 이별. 하지만 이번에는 경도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먼저 떠나는 거예요. 지우를 지키기 위해서죠. 그렇게 이별을 하고 경도는 떠나기 전에 마지막 반격을 준비해요. 바로 강민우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거죠. 경도는 지금까지 모아온 증거들이 있어요. 첫 번째, 유비서가 지연의 커피에 디드록신을 타는 장면을 찍은 씨씨티비 영상. 두 번째, 안다혜의 증언. 십 화에서 경도가 안다혜의 면회를 갔었잖아요. 그때 경도는 안다혜에게서 결정적인 단서를 알아냈어요. 바로 강민우가 안다혜를 꼬드겼다는 사실을요. 아마 강민우는 거액의 돈을 주면서 안다혜를 꼬셨을 거예요. 조진원에게 접근해서 약도 같이 하고 불륜도 하라고요. 그렇게 경찰에 잡히게 되더라도 자기가 집행유예로 빼내주겠다고요. 하지만 경찰에 걸렸을 때 강민우가 약속을 안 지킨 거예요. 조진원은 집행유예로 금방 풀려났는데 안다혜만 교도소에 계속 갇혀있는 거죠. 강민우가 안다혜를 교도소에 고립시켜놓고 연락을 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안다혜는 계속 강민우에게 연락하려고 했던 거죠. 경도는 기자의 촉으로 이 모든 걸 파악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안다혜에게 힌트를 줬어요. 바로 디드록신으로 강민우를 긁으라고요. 안다혜가 이 단어를 거론하면 강민우가 불편해할 거라는 걸 경도는 예상한 거죠. 그리고 십 화에서 안다혜는 사람을 시켜서 강민우에게 디드록신에 대해 알고 있다고 압박을 하게 된 거죠. 강민우는 이제 더 이상 뒤는 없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안다혜가 자신이 지연에게 디드록신을 몰래 투여하고 있었다는 걸 알았다고 생각했을 테니까요. 그래서 경도와 지우의 불륜 기사를 급히 발행했던 거죠. 그리고 이제 경도는 이 모든 증거를 가지고 기사를 준비해요. 한편 자림어패럴에서는 결국 강민우의 주도로 긴급이사회가 소집돼요. 안건은 서지연, 서지우 자매의 경영권 박탈이에요. 이사들이 모여서 말하죠. 서지연 대표는 건강 문제로 경영 능력을 상실했습니다. 서지우 상무는 회사 이미지에 막대한 타격을 줬습니다. 두 분 다 경영진에서 물러나시고 전문 경영인에게 맡겨야 합니다. 라고요. 물론 이건 다 강민우가 짠 각본이겠죠. 지연과 지우를 완전히 몰아내고 자신이 회사를 장악하려는 거예요. 표결이 시작되는 순간 갑자기 이사회실에서 문이 벌컥 열려요. 누군가가 태블릿을 들고 들어오죠. 그렇게 꺼내든 태블릿 화면에는 뉴스 속보가 떠 있어요. 강민우, 아내 서지연 대표에게 지속적으로 독극물 투여, 목적은 자림어패럴 매각이며 이전에 조진원 불륜 관련 기사도 안다혜를 사주해서 터뜨렸다는 사실까지 전부 폭로되죠. 이사회는 완전히 혼란에 빠져요. 강민우는 패닉에 빠지고 결국 이사회는 그 자리에서 중단되죠. 서지연, 서지우 자매의 경영권 박탈은 무산되고 오히려 강민우가 조사를 받게 되는 거예요. 경도는 마지막까지 지우를 지켜준 거예요. 그리고 지우는 뒤늦게 경도를 찾아가려고 하겠지만 아마 경도는 이미 출국한 뒤일 거예요. 경도는 기사를 직접 발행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후배 두진이나 선배 한경에게 발행을 맡기겠죠. 그리고 기사가 터지기 전 이미 공항으로 향하고 있거나 비행기를 탄 후일 거예요. 왜냐하면 경도는 알고 있거든요. 자신이 지우 곁에 있으면 지우가 회사 일에 온전히 집중하지 못한다는 걸요. 기사가 터진 후 자림어패럴에는 안정이 필요해요. 강민우의 음모가 드러났지만 회사를 정상화하려면 지우의 노력이 필요하죠. 경도는 지우가 회사를 지키는 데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이제 자신이 떠나주는 거예요. 이게 경도가 지우를 사랑하는 방식이에요. 곁에 있는 게 아니라 때로는 떠나주는 것도 사랑이라는 걸 경도는 아는 거죠. 그렇게 경도와 지우는 세 번째 이별을 맞이할 거예요. 하지만 십일 화는 여기서 끝나지 않을 것 같아요. 에필로그에서 시간이 흐른 뒤의 모습이 나올 거예요. 몇 년이 지났을까요? 지우는 언니 지연을 도와서 자림어패럴을 완전히 정상화시켰어요. 강민우의 음모가 드러난 후 회사는 한동안 어려움을 겪었지만 지우의 노력 덕분에 다시 예전의 명성을 되찾았어요. 자림어패럴은 다시 승승장구하고 있고 지우는 이제 누구도 인정하는 경영자가 됐어요. 하지만 지우의 마음속에는 늘 경도가 있죠. 그리고 지우가 결심해요. 이제는 자기가 경도를 찾아가겠다고요. 지금까지 지우는 항상 도망쳤어요. 스무 살 때도 스물여덟 살 때도요. 하지만 이제는 달라요. 지우는 이제 당당해요. 회사도 안정시켰고 자신의 능력을 증명했어요. 이제는 스스로 떳떳하게 경도를 되찾을 수 있어요. 지우는 경도가 특파원으로 있는 나라로 떠나요. 무작정 떠난 거예요. 그리고 운명처럼 경도를 만나겠죠. 어쩌면 거리에서 우연히 마주칠 수도 있고 경도가 일하는 곳을 찾아가서 만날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이번에는 지우가 먼저 경도를 찾아갔다는 거예요. 두 사람이 우연히 마주치게 되고 이 장면이 십이 화 해피엔딩으로 가는 시작점이 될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십일 화에서 어떤 장면이 가장 기대되시나요? 경도가 강민우를 제압하는 장면? 아니면 지우가 경도를 찾아 떠나는 장면? 댓글로 의견 자유롭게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